안녕하세요. 아리아초입니다. 갑자기 뭐지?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들 영상을 찍기 전에 비가 완전 많이 왔었거든요. 싹 왔었어요. 봤는데 진짜 많이 불고 좀 괜찮아졌어요.
근데 여기 말고 저쪽 방에는 완전 비가 많이 이제 그쳤어요, 조금.
많이 내리던데. 그러네요. 헉, 보세요. 헐.
헐, 어디 보자.
대박이죠. 비가 많이 창문에 이게 뭐죠?
차 날아가는 거 아니죠?
창문에 이게 뭐죠, 여러분들?
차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?
이제 좀 바람만 부는 것 같죠?
저 차 지나가고 있네.
와, 대박이에요.
우와.
전 처음에 미친에서 뿌리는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아니었어요. 진짜 비 완전 대박이었어요.
아니, 저는 이거 그냥 아닌 줄 알았는데 비었어요.
<laughs> 아, 대박. <gasps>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오쭈쭈쭈.
저희 엄마가 이랬거든요. 애들 문 잠가놨어? 했더니 잠가놨다고 했어요. 아빠가. 다행히. 아, 안 그러면 비가 샜을 거예요.
오늘은 일요일인가요? 토요일? 아, 깜짝이야.
왜요?
일요일이잖아. 나 수학해. 나 아침에.
자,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비와 함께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비야. 안녕. 비 안녕. 어머. 비 안녕.